마라톤, 오래 달리기와 스프린트, 전력 질주는 전혀 다른 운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Sprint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흔히 달리기라고 말을 하면 마라톤을 쉽게 생각합니다. 즉 오래 달리는 것이죠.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전혀 다른 운동입니다. 마라톤은 지근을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천천히 에너지를 끌어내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지만 스프린트는 순식간에 폭발적인 능력을 만드는 근력 운동입니다. 단거리 육상 선수와 마라톤 선수를 체형만 비교를 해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마라톤 선수는 왠지 야위 없고 지방이 없고 그런 체형이 강하고, 단거리 육상 선수는 정말 근육이 우락부락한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짧은 Sprint 인터벌 트레이닝 정말 십오 초만 해도 충분합니다. 육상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십오 초 동안 거의 이백 미터를 달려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반인이 너무 급격한 속도를 주게 된다면 생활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십오 초에 칠십에서 팔십 미터 그 정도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지방은 쫙쫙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호르몬 균형을 바꾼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뽑아낸 지방들은 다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요요 현상이 무서운 것이 뭐냐면 호르몬 균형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우리 몸의 지방만 제거를 했기 때문에 다시 지방을 채우는데 엄청난 에너지를 들이고 또다시 그것을 빼는 데는 또다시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점점 더 노력이 필요해지는 거죠. 따라서 요요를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하게 되면 정말 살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Sprint 인터벌 트레이닝은 조금씩 조금씩 지방이 빠져나갑니다. 그것도 억지로 지방을 뽑아낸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운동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줄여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호르몬 균형을 바꾸었기 때문에 더 오래 가고 더 지속하는 그런 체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에 빠진 이유도 코로나 위기 때 운동을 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넓은 운동장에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하지만 뛰다 보니까 저희 몸이 정말 예전처럼, 예전에 헬스장에서 운동했던 것처럼 그것보다 더 좋은 상황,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시도하게 되었고 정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헐적 저녁 단식만 조금만 추가를 해주게 되면 정말 멋진 하모니, 항상 슬림하고 멋진 몸매를 유지하면서 근육은 펌핑되고, 다이어트는 했지만 왠지 불균형이 있는 다이어트가 아닌 균형 잡힌 다이어트, 그리고 체력과 지구력, 심폐능력, 이 모든 것이 강화되었습니다. 정말 몸에 대한 새로운 변화를 원하신다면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짧은 운동 동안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저와 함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통해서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생활을 만들어 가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